지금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지금 아이들도. 맞았다고 그러거든.
내 배 아파서 나네 자식들인데 진짜 심하게 할까. 나중에 보니까 머리에 피멍도 엄청 들어있고 이빨도 깨졌다고 그러고 죽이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자기 자식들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당연하지. 일단 제가 한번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환란이 굉장히 많았어요. 6, 7년 전부터가 막 지금 많은 일들이 변화가 많았고, 지금 직장도 이동하려고 하세요?
네. 몸이 자꾸 아프니까.
보자마자 제가 이제 딱 느낀 걸 말씀드릴게요.
네.
집안에 이거 지금 뭐 이렇게 빌던 분 계세요? 점집에 잘 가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가물이 있다고 그래요.
네. 네, 네.
본인은 딱 들어오자마자 가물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집안의 신줄이라고 그러죠?
네.
누가 모셨어요, 이거?
그 이종 사촌 이모님이 고향 저기 파주에서 좀 유명하셨거든요.
무당이셔? 응, 응. 네.
근데
집안 자체가 신줄이 굉장히 강한 집안이에요.
네.
다 강하다고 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뭐 신을 받고 무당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가물기가 너무 세거나 이런 집안들은 판란이 많아요. 편안하지가 않고 가정에 한 번씩 왔다 갔다 이혼도 해야 되고 가정에 불화가 있어야 되고 이혼을 안 하더라도 별거를 하거나 뭐 헤어져 있거나 내가 마음 편할 날이 없다고 그러셔요.
네. 네.
속 안에 뭐가 있냐면 눈물을 가득 담고 살아야 돼.
네.
그때 자식이라도 편안하지가 않고 자식 보면 불쌍하고 안타깝고, 그렇다고 경제적으로 풀리는 거는 하나도 없고 일적으로도 되려고 그러면 막히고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본인은 항상 답답할 것밖에 없어.
네.
우리 대주님은 앉자마자 우리 할머니가 눈물을 다 흘리시는데, 응? 편하게 우셔도 돼.
자식을 둔 아빠잖아요.
그럼
그러기 때문에 애들은 거둬야 되고 이제 몸이 매일 아파요. 그러니까 이게 본격적으로 아픈 지가 꽤 됐거든요. 웬만하면 아파도 일 나가고 그런 거는 없어요.
정확한 진단이 나와요?
그냥 온 관절 관절 다 아프고 몸살 심하게 앓듯이 근육통도 아프고 뒷골도 땡기고.
지금 아이들 같은 경우도 되게 혼란스러운 게 되게 많아요.
네.
지금 되게 변동도 많고 뭔가 지금 안정이 지금 안 돼 있어. 아이들 같은 경우도 아버지만 힘든 게 아니고 아이들도 지금 무척이나 지금 힘든 상황이에요.
네. 네. 맞아요.
아이들 자체가 지금 편안하지도 않고 마음이 다 들떠 있고 지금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지금 아이들도.
제가 6년, 7년 정도 전에 이혼을 했거든요.
6, 7년? 그래서 변동이 많구나.
네.
이 아이들이 마음이 지금 아버지도 속이 시끄러운데 아이들도 마음이 속이 조금 시끄러웠어.
네.
그나마 아버지한테 와서 마음이 조금 나은 거야, 지금이.
네.
그 전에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네.
체벌한다고 해서 그런 게 지금 딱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맞았다고 그러거든.
그냥
폭행.
예, 폭행당했어요.
그냥 맞은 게 아니고 부모가 이게 뭐 혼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폭행으로 지금 보여요.
네. 애들이 전에 죽고 싶다고 학교 가기도 싫고 죽고 싶다는 그 소리 듣고 나중에 참다 참다가 그래 엄만데 애들한테 설령 그래도 엄만데 내 배 아파서 나네 자식들인데 진짜 심하게 할까? 진짜 심하게 할까? 참고 또 참고 참고 또 참고 나중에 보니까 머리에 피멍도 엄청 들어있고 이빨도 깨졌다고 그러고 그래서 제가 작년 12월 달부터 이제 경찰에 정식으로 접수하고 법정에 이제 법으로 다시 이제 소송 걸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잘 데려오셨어요, 그거는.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어, 아버지가 보고.
근데 죽이고 싶었거든요.
그럼 당연하지.
어떻게 자기 자식들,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당연하지. 벌 받을 거예요. 당연히 그러면 안 되지. 내가 그냥 학대가 아니라 엄마가 보니까 폭행이야, 이거는. 그냥 막 맞았다 그러지만 폭행 정도거든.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걸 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찢어졌겠어요.
네. 내 자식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쟤네들도 참 쟤네들 사랑해주는 엄마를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하니까.
그럼요. 근데 아이들도 아이들 팔자가 좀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아버지가 잘못되고 잘못한 게 아니에요.
네.
아버지도 팔자대가 조금 그렇게 가듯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니까 미안해하지 말고 죄스러워하지 말고 그만큼 내가 아버지로서 그냥 해줄 만큼만 해주면 돼.
네.
이쁜 말 진짜 많이 해주시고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고 스킨십도 많이 해주시고 정도 많이 주시고 그러면서 닦아 나가면 돼요. 아버지가 딱 바로 서지 않으면 아이들도 똑같아.
네. 네.
똑같이 흔들리고 똑같이 슬프고 감정을 같이 느낀단 말이에요.
네.
이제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버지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 시작인 운이 좀 들어왔어요.
네. 네. 네.
사실은.
네.
그래서 금전적인 게 조금이나 나으실 거야.
아, 네, 네.
제일 힘들잖아. 자식 키우려면 금전이 제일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아버지가 딱 보니까 금전적인 게 좀 들어오셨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기회가 조금 들어오셨어요.
네.
58세, 9세, 60 조금 전후로 딱 들어와요, 운기가.
아, 네.
그때 나이 많지 않아요. 아우, 그때까지 언제 기다려 하지만 그때 전까지가 본인 보니까 그 발돋움이 될 거예요.
네. 네.
그 귀인들 있잖아요. 연들. 그런 게 조금 쌓이실 거예요. 그 대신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게 사람 믿지 마세요.
네. 네.
사람의 인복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믿으시면 안 돼요.
사람을 너무 잘 믿어서. 네.
항상 사람을 보실 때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셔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점사 어떠셨어요?
잘 살아야 되겠다. 정신도 차리고 좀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